아니 저 세워놓고 오세요.
여기 와서
됐지. 가만히 하나, 하는 대로 가만히 보고 있어.
여기 와서 하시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인지 알았어.
어.
자, 아니 사진이 필요한 거예요, 사진이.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싹 가서 싹 올라가면서 이제 카메라 워킹이야.
예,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어, 걱정.
아니 저 양반이 먼저 우리 해준다고 그래.
아, 그래?
어. 예, 아유.
네? 네. 여기 위동, 위동. 위동 페리. 커요.
리모컨은 없어요.
리모컨 필요가 없어요. 이게 삼백육십 도니까.
아.
이거 같은 거네, 이거 대충. 이게 커요?
이 층이 한 층 더 올라가면.
또 그다음에
뭐?
예, 이백구 원 있잖아.
어, 이백십일 호. 이백구, 이백십일 기다려요.
이백구 사, 삼.
이백십은 이백십, 누구 한 명만 와요.
이거 키를 갖고 날 주고.
어, 받았어.
이걸 날 주고.
이백십일, 이백십일에 이백십오,
이백구 키.
음.
이백십.
저기 어디 갔어? 기훈 씨, 기훈 씨 여기.
이거 예, 예, 예.
예. 자, 또 기다려봐. 저거 몇이지? 이백십? 여기 붙어. 이백십. 방장한테 줘요. 누가 방장이야?
<laughs>
방장 주고 다, 다 받았죠 이제 방?
어.
회장님은 몇 호야?
이백,
오,
이백일 호?
응.
오.
이백구.
저기 인사해요. 저기 우리 회장님이시고 저번에 왔을 때 딱 이 양반이 나를 잘해줬어. 아, 우리 박수
아, 그래?
안녕하십니까.
한번.
아, 감사합니다. 아, 니하오.
우와.
<laughs> 예, 그러면
이름 말해.
네.
미스
팀부동 왕, 미스
왕. 왕. 왕.
왕.
왕, 미스 왕.
애송이 이백구 호 객실 저쪽 통로 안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
아니, 그 다음에 저기는 잠깐 기다려요.
예.
예, 예, 예. 승질 내지 마, 웃어봐. 얼굴 그렇지 않다. 생겼어요. 헤이, 헤이, 헤이. 오케이.
응?
오케이. 이거 지우질 않고 찍었네. 큰일 났네. 잠깐만요.
단체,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지.
예. 예. 어, 독사진. 일단은 독사진이야.
안주는 많아, 식당에.
식당에
뭐야, 맛있어. 오케이.
자, 빨리 찍고 또 식사, 식사
네. 지금 오래 지금.
어.
빨리 오라.
가야 돼요. 저, 제 원으로.
저기 유한성 인원 인원 손 맨 뒤에. <laughs> 맨 뒤에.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전부 다 갑판이.
예. 자, 거기 아이. 오케이. 다음 독사진. 일단은 독사진. 아이.
부감샷, 부감샷이야 이게.
독사 독사진 찍었어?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예. 오케이.
계속.
맛있게 드세요.
못해?
예. 따 따라도 좋습니다.
안동 사람이 안동 술 잘 먹을 텐데.
예.
됐어, 됐어.
전생에는 먹을 다 먹어버려갖고 이생에는 못 먹고.
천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어?
예, 그런가 보죠.
아유, 중국 중국 단위가 아닌 것 같은데? 우리나라 돈 같아.
자, 손 한번 흔들어. 오, 손 한번 흔들어.
출항입니다.
오, 아,
가렸어. 어이,
오, 오, 한단 들어.
가 별로 없네요. 간혹 한 마리 지나가.
어, 좀 나가다가 있겠지. 우리보다 미리 간 게 적냐?
이게 삼백육십 도 일단 다 찍은 다음에 편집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가지고 이렇게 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삼백육십 도라는 게 어떻게 하면 공이잖아, 공.
그렇죠, 그렇죠.
공 중앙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공을 다.
아, 모니터를 모니터 이거 나와요?
아, 날, 날 찍어달라.
네네. 자, 이거 저거 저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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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예, 있습니다.
저 뒤로, 저 뒤로.
아유, 이게 나야.
자꾸 소리 안 나. 걔한테 자랑하려고 가져와.
아유, 예, 야, 오늘 많이 배우려고 저도 그냥 시간 내가지고서 이렇게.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거 좋아요.
그 동영 선생하고는 배 탄 게 홍도 갔다 오니 배 타고.
맞아, 맞아. 그때
김모식이하고. 어, 그래서 저기 저기 노래방에 한 시간에 이만 원, 삼백육십 원, 예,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저 세레나라고 한 십칠 만 못하다가 이거 맞아요. 예. 그냥 여기 보세요. 아유, 좋아요.
감사합니다.
야, 박, 박 회장, 박 위원장.
우리 유인창 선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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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유, 축하합니다.
화이팅!
야!
건배! 화이팅!
그러니까 지상 제일 높은 데야.
일부러 저렇게 지었겠지.
그 배가 지나가라고 제일 높게 지은 거야 저기. 우리가 배가 이렇게 돌아와서 저리 가.
아, 예.
저리 갈 때 사진을 찍으면은 또 어, 재미가 있어.
아, 그렇지. 다리하고 걸쳐서. 예, 예.
근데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아, 아홉 시 수직격.
지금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셋이 건배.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네, 좋습니다.
아, 좋으시고요.
저 자주 불러주이소.
<laughs> 예, 예. 삼 박 사 일까지 재미나게 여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녁 식사 잘 하셨고요?
네.
예. 더 점, 점, 점점 젊어지시는 것 같아.
감사.
옛날에 그 구청사 했을 때 안동청사 뒷마당에 한번 내렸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고추 있잖아. 고추 말리는 거 날려가지고 주인이 안동국에 와가지고 막, 예, 예, 항의를 막 하고 그랬더라고.
예, 예, 예. 그때 그 오셨어요.
그때 계셨구나.
예?
예, 예, 이저 이 양반이 정말로 제일 유명했던 게 전국 노래자랑 엠씨도 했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이종태 하면 정말로 깜짝 놀랄 정도.
전설에? 예. 어. 아, 시키면은 한 일 초 뭉개졌다가 그냥, 아, 그게, 아, 아.
그때부터 촬영되는 거야. 이 초 후에는.
아, 뻑가 이 초 후에 그러는 거군요. 이제 원리 알아, 완전히 알았습니다.
내일이 도산 안창호 선생이 만든 흥사단 대전 지부에서 남원으로 지리산으로 그 단우 학위 수련회를 가는 날이에요. 일박 이일간.
음.
그리고 내일 저녁은 또 저, 어, 공주에서 이삼평공 연극회가 있는데 이삼평공의 제가 그 연구회 회장이에요.
그 간부라. 어.
그 이삼평 고향이 그 계룡산 동학사잖아요.